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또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뒤를 따라가라. 언약궤를 보고 따라가라는 거예요. 그러나 조건이 있어요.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얼마요? 이천 규빗. 규빗은 요 손끝에서 팔꿈치까지 장년이 사십오 센티미터로 보통 해가지고 이천 규빗이라니까 구백 미터. 그것에 가까이지는 말래요. 물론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, 거룩을 상징하는 이 언약궤이기 때문에 너희가 함부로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. 그런데 왜 하필 구백 미터 이천 규빗을 거리를 두게 했을까라는 거예요. 구백 미터 정도가 되면 멀리 있지만 언약궤가 어디로 가는지를 보는 거예요. 제사장만 보는 게 아니에요. 모두가 언약궤를 놓치지 않기 위한 배려였던 거예요. 말씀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라는 거예요.